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그럼 지금부터 홍은이동 업무보고를 시작하겠습니다.
차상위 어르신 수는 이 위. 청와대 관람 및 북촌으로 한 전수조사와 우리 동네 돌봄단 및 복지통장 깊이 감사드립니다.
영유아 보육 지원에 오백이십일억, 그다음에 저소득 가구 기초생활보장 이백이십팔 개 자치가 단체가 있는데요. 그중에 최우수상 받으면 아주 잘한 겁니다. 박수 한번 해주시죠. 네. 자랑 삼아서 보고를 드리고, 그리고 이제 어, 금년에 어, 우리 홍은 이동 쪽에 어떤 일을 하려고 하는지 이거를 좀 설명을 드리고, 여기 요즘에는 여기 와서 사진 촬영하는 분들 많습니다. 겨울에 버스 환승장도 만들어지고 동시에 이제 그러니까 에스컬레이터도 추가로 만들어질 수 있도록 보행자의 편의성은 도모가 됐지만 상권이 완전히 무너졌습니다. 드디어 저희가 일월 이십일 날짜로 이제 차가 자유롭게 다닐 수 있도록, 모든 차가 다닐 수 있도록 그렇게 서울시하고 결정이 됐습니다. 그리고 공휴일 날은 시간당 천 원꼴로 가서 주차를 할 수 있도록 이렇게 만들어서 신촌을 찾는 분들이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도록 디지털 플라자라고 해서요, 어르신들을 위해서 디지털 기기를 마음껏 쓸 수 있도록 하는 무상 교육을 하는, 지하로 간 대신에 그 지상 구간에다가 산업 공동연구단지도 만들고 여러 가지 문화예술시설을 만들기 위해서 제가 신대학로를 조성하겠다고 하는 공약을 걸어놓은 거예요. 오십구억 하던 사업비를 이백오십억을 내놓으라고 그러는 거예요. 저희가 그동안에 우리 서대문에서 진행됐던 재개발 현장에 대해서 몇 개 시범적으로 골라가지고 처음부터 끝까지를 다 지금 분석하고 있습니다. 지금 호텔이 있는 자리만 가지고 사업을 할 수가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이제 다소 이제 지금 녹지로 돼 있는, 공원으로 묶여 있는, 그러니까 이 지역까지도 좀 포함시켜 달라고 특정한 한 업체가 부지를 매입한 겁니다. 매입한 겁니다. 그렇게 해서 개발하고 오십 퍼센트는 일반 분양하고 오십 퍼센트는 임대주택으로 가는. 저희가 이것을 부지를 확장한다든지 거기에 어떤 시설을 두는지 이런 부분은 저희 재량권 밖이라는 것을 역세권 활성화 사업이라고 하는 사업 방식이 있는데, 그런 방식으로 하게 되면 여기에 용적률을 칠백오십 퍼센트에서 거의 팔백 퍼센트까지 이렇게 아파트도 천 세대 이상이 들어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유진상가 지금 아파트 구십일 세대 있습니다. 유진상가에 전문가들이 나와서 강의를 하는 아카데미 학교를 열었습니다. 재개발 재건축 학교를 열었어요.